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고려대학교, 한양대학교, 중앙대학교, 경희대학교 경영학과 합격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경영학과 학생부 종합전형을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수시 원서 접수를 앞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부터 시작을 해서 경영학과를 지망하고 있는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자신하는 영상이니까 끝까지 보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영학과나 경제학과로 구성되어 있는 경영경제단과대학은 문과 모집 인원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할 정도로 학생들의 수요나 대학 측의 공급이 모두 우세한 학과입니다. 특히 중앙대학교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올해 기준 수시와 정시를 합쳐서 총 삼백사십여 명 이상의 경영학부 신입생들을 모집을 할 정도로 많은 대학에서는 경영경제대학을 통해서 문과의 우수한 인재들을 모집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대규모 인원을 매년같이 모집을 하다 보니까 경영학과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한 가지 문제점이 꾸준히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비교과 활동 보편화 현상입니다. 경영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비슷한 스펙을 갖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경영학과 지원하는 학생들이 어떤 스펙을 갖고 있을까 이렇게 물어봐도 여러분들 대부분이 거의 비슷한 대답을 할 거예요. 정교회장부터 시작을 해서 동아리 회장 등의 직위를 활용한 리더십 관련 비교과 활동, 학교 부스 운영에서의 수익구조 개선 및 문제 해결 경험을 어필하는 실전형 비교과 활동 등등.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경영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매년 대부분 비슷한 비교과 활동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유는 두 가지예요. 우선 첫 번째 이유는 모집 인원 자체가 워낙 많기 때문에 표본 집단의 유사도 확률이 높다는 환경적 요소 때문입니다. 학생들이 아무리 머리를 굴려봤자 대학 측에서 경영학과 인원들을 학종으로 하도 많이 뽑기 때문에 다양성 자체가 훼손이 되어 있어요. 게다가 학생들 대부분이 비교과 활동 양상을 정할 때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고 합격자 사례를 찾아보는 경우가 많은데, 합격자들 대부분이 똑같은 활동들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자료를 보는 학생들조차도 아, 경영학과는 저렇게 도전을 해야만 합격을 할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점점 더 비교과가 고착화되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경영학 자체가 고등학생이 접근하기 어려운 학문이기 때문에 그래요. 경영학은 기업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생겨난 학문이라는 점을 모르는 학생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정확히 경영학에서 뭘 배우는 건지 물어보면 모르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경영학은 크게 마케팅, 재무관리, 생산운영관리, 인사조직 등 네 가지 카테고리로 구분이 됩니다. 기업의 서비스를 홍보하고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마케팅, 투자금과 이익금의 원활한 분배로 우수한 재무건전성을 가진 기업을 만들기 위한 재무관리, 자금을 기반으로 생산되는 물품의 유통과 판매를 관리하는 생산운영관리, 기업 내 인적 요소의 올바른 배치를 통해서 기업 전체의 성과를 끌어올리는 인사조직 등 경영은 이렇게 네 가지의 세부적 카테고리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네 가지 카테고리에 대한 다양성을 살리기에는 교내라는 환경 하에서 참여할 수 있는 비교과 활동들이 너무나도 한정적입니다. 유사도가 높은 경영학과 입시 구조의 특성 플러스 그나마도 대부분 비슷비슷한 활동들에만 참여를 하니까 결국 경영학과 입학사정관들 측에서도 경영학과 지원자들은 왜 이렇게 비교과들을 다 똑같이 해오지? 라는 이야기가 매년 나오고 있는 것이죠. 경영학과 지원에 가장 중요한 것은 리더십이라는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석소장이 솔루션을 진행을 할 때 리더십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니? 이렇게 학생한테 물어보면 학생들 대부분이 어, 경영학과 나와서 나중에 다 씨이오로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리더십 중요시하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추상적으로 대답을 하는데, 지금부터는 경영학의 네 가지 카테고리에 대해서 고등학생들이 주로 접근하는 예시들을 기반으로 경영학과에서 리더십이 강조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네 가지 업무 중에 우선은 마케팅이에요. 마케팅을 메인 카테고리로 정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려고 해도 학생 입장에서는 자체 브랜드가 없으니까 기껏해야 방송부 혹은 교내신문을 통해서 미디어 매체의 기본적인 성질을 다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축제 부스 홍보 경험을 자기소개서에 어필할 수 있을 뿐이고요. 학급의 지각비를 관리하거나 동아리 운영비를 회장으로서 관리한 경험이 있어서 재무관리 쪽은 좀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재무관리를 메인 카테고리로 정하려면 대규모 자금, 석소장은 고등학생 규모에서 약 오백만 원 이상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대규모 자금을 문제없이 운영해본 경험이 필요해요. 그런데 고등학생의 생활 반경에서 이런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학교 축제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축제 운영 자금을 학생의 차원의 기획부장이라는 자리에 올라서야 한번 건드려 볼 수가 있는 건데, 각 학교의 축제 자금을 관리하는 학생의 기획부장은 매년 우리나라 고등학교 수만큼 꾸준히 배출되고 있어요. 한마디로 여러분이 많은 자금을 관리해봤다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중상위권 대학교 이상부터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런 경험을 갖고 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재무관리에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해서 축제 자금 운용 경험을 자기소개서에 기재하는 것은 유사도 측면에서 말 그대로 재무덤을 스스로 파는 꼴과 마찬가지예요. 자, 다음으로 생산 운영 관리는 어떨까요? 고등학생의 입장에서는 정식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수익 모델을 구축할 수도 구축할 시간도 없으니까 생산 운영 관리의 기초조차도 건들 수가 없습니다. 간혹 동아리나 봉사활동을 통해서 만든 물품들이나 혹은 취득한 중고 물품들을 학교 축제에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은 생산 운영 관리라기보다는 자영업의 간접 체험이라는 표현이 더 맞아요. 결과적으로 마케팅, 재무관리, 생산 운영 관리 세 가지 카테고리 모두 고등학생의 입장에서는 접근하기 어려우니까 마지막으로 남은 human resource 에이치알의 일환으로서 리더십에 접근을 하게 되는 거예요. 반장이나 부반장 활동을 통해서 생기는 여러 갈등들을 해결하고 중재하는 과정에서 생긴 리더십을 어필을 해야만 경영학의 네 가지 갈래 중에 그나마 학생들이 가장 건드리기 쉬운 에이치알 분야에 대한 적합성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나 여느 컨설팅 업체에서나 경영학과 진학을 위해서는 리더십을 가장 중요시하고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는 풍토가 형성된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석소장의 의견은 달라요. 아무리 고등학생의 입장에서 경영학에 대한 깊이 있는 접근을 어필하기 어렵다 하더라도 그 중에서는 범상치 않은 비교과 활동으로 승부를 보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어요. 오늘 살펴볼 Y가 정확히 그런 사례인데, 지금부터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서류 합격, 한양대학교, 중앙대학교, 경희대학교 경영학과 최종 합격이라는 쾌거를 경험한 Y의 경영학과 합격 사례를 통해서 그 방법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합격자 Y의 지원 정보입니다. 전교과 내신 평균은 이 등급 초반입니다. 그 다음에 교과별 내신 등급은 최고는 수학은 일 점 영 등급, 최저는 과학으로 삼 점 영 등급입니다. 주요 특징은 경영동아리 활동과 일본 문화연구 동아리 활동을 했다는 점이 있는데, 지금부터는 Y가 어떻게 학생부 종합전형을 위해서 생활기록부를 관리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Y의 솔루션은 유명 스타트업들의 탄생일화, 그리고 브이씨의 벤처캐피탈의 투자 기능 및 exit 이후의 근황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미 경영 프로세스가 갖춰진 대기업보다는 설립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스타트업 및 창업체들의 일상 속에서 경영학의 여러 줄기들인 마케팅, 재무관리, 생산 운영관리, 그리고 에이치알 등의 이슈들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만 경영학이라는 본질에 대해서 Y 스스로가 깨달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겨울방학에 걸쳐서 다양한 국내 스타트업은 물론 해외 스타트업과 유명 유니콘 기업까지 경영계열 디렉터님들과 함께 여러 스타트업들의 상품 아이디어와 판매 경로 그리고 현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을 쌓은 Y의 학교 생활은 그 이후부터 달라졌어요. Y의 입장에서는 경영학이 도대체 뭐하는 학문인지 몰라서 이도 저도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실제 스타트업들이 경영학의 여러 이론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직접 관찰을 하니까 학교 생활에 욕심이 생긴 거죠. Y의 첫 번째 행보는 명맥이 끊겨가던 경영 동아리의 회장으로서 엔지오 단체의 기업활동 경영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었어요. 엔지오 단체의 기업활동 경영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시장의 분석 방법을 배우기 시작을 했고 해당 엔지오 단체의 모의 창업대회에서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기도 했습니다. 물론 교외 수상이었기 때문에 학교 생활기록부 어디에도 들어가지 못했지만 Y는 이를 바탕으로 매년 열리는 자매결연 학교와의 연합 학술 문화제에서 한국 기업을 소개하는 피티 진행 기회를 얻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학술제 일환인 예비투자 프로그램에서 가장 많은 모의 투자를 이뤄내는 성과를 거두어냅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문화연구 동아리의 일원으로서 지역 엔지오 단체와의 인연을 활용해서 국외 고객 대상 경영 마케팅 분석 자료집을 동아리원들과 함께 제작을 하였고 학년 말에 들어서는 이런 탐구 경험들을 토대로 교내 사회과학 탐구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Y는 경영학과의 필수 소재인 리더십이라는 개념 자체를 자기소개서에 한 번도 언급을 하지 않은 채 네 개의 대학교에 합격하는 기염을 토해냅니다. 굳이 축제 경험이나 부스 운영 경험들을 자기소개서에 세세하게 적지 않았음에도 경영학 자체가 원하는 핵심 역량들을 모두 소화해낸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부터는 Y의 합격 자기소개서 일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경영학에 대한 비판으로부터 자기소개서를 시작을 합니다. 경영학과에 대한 제 첫인상은 취업을 위해 최적화되어 있는 학과였습니다. 관심 있는 과목들이 몇 가지 보이기는 했지만 대학에서 배워야 하는 학문인지 나중에 기업에 취업한 이후 배워야 하는 업무인지 분간이 가지 않았대요. 경영학에 대한 첫걸음은 다양한 스타트업들의 서비스를 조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 규모를 갖추고 있는 대기업보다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시장을 개척해 나가는 스타트업들에서 경영학의 원리를 좀 더 쉽게 관찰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경영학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게 해준 여러 도전과 경험들은 모모대학교 경영학도로서 미래형 스타트업 씨이오를 꿈꾸는 지금의 저를 만든 원동력이 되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Y의 자기소개서를 보면은 여느 경영학과 지원자들의 자기소개서와 달리 경영학과 자체를 비판을 하고 있고 그 비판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본인이 노력한 과정을 아주 상세하게 드러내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경영학과에 지원을 하기 위해서 학교 축제에서 자금 관리를 해봤다, 아니면 학교 신문방송부에서 신문을 만들어서 학교로 홍보를 해봤다, 이런 경영학과의 단일 갈래를 다룬 학생들보다 훨씬 경영학의 본질을 잘 꿰뚫고 있다는 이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이어서 한번 봐볼게요. 동아리의 활동이자 봉사활동의 일환으로 지역 엔지오 활동에 주말마다 참여하며 일반 기업 구조와는 다른 엔지오 기업만의 시장 분석 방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익과 수익 구조를 가장 중요시하는 일반 기업들과 달리 엔지오에서는 서비스를 통해 변화시킬 수 있는 여러 가치와 인식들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엔지오에서의 활동이 학술 문화재로의 발표까지 이어졌던 경험을 통해서 저는 경영학도에게 가장 중요한 역량은 기회를 만드는 역량과 기회를 살리는 역량이라는 점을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언젠가 스타트업의 씨이오로서 제가 마주한 경영적 위기들을 넘는 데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기업의 원래 목적이 이윤 추구라는 것은 고등학교 때 사회 과목을 배운 학생이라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경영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이런 이윤을 최대화하기 위한 자신만의 전략을 자기소개서에 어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Y 같은 경우에는 이윤 추구하는 거리가 있는 엔지오 비영리 단체의 일화를 통해서 경영학에 대한 자신만의 관점을 어필했어요. 기회를 만드는 역량과 기회를 살리는 역량. 지금 이 두 가지 역량을 정확히 어필을 한 것 자체만으로도 경영학의 세부 갈래에 대한 지엽적인 접근이 아니라 경영학도로서의 자세에 대한 진정성 있는 접근이 입학사정관들한테 어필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Y의 자기소개서를 봤을 때 이 학생은 경영학도로서 필요한 리더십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비슷한 양상의 비교과 활동을 갖추고 있지는 않으나 오히려 경영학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심도 깊게 접근을 해본 학생이구나라는 이미지를 확실하게 굳힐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석소장이 이제 경영학과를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한 가지예요. 작게 보면 작게 보이고 크게 보면 크게 보인다라는 말입니다. 마케팅이고 재무관리고 본질적으로는 기업이라는 존재의 수익 구조를 보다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프로세스들에 불과해요. 적어도 본 컨텐츠를 읽은 학생 여러분은 경영학의 본질이 서비스의 필요성을 찾아내고 그 활로를 개척하는 도전 정신에 있다는 점을 꼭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도전 정신이 기반이 돼야 마케팅이고 재무관리고 생산운영관리고 에이치알이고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 굳이 리더십을 스스로 어필하지 않더라도 혹은 누구나 생각할 만한 경영학과 학생부 종합전형 스펙들을 자기소개서에 기재하지 않더라도 이 Y의 경영학과 합격 사례처럼 경영학에 대한 자신만의 가치관과 진솔성 있는 접근 방식을 확실하게 어필을 한다면 합격 가능성은 비약적으로 높아질 것이라고 석소장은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